하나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할렐루야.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삼월이 돌아왔습니다. 아무리 코로나로 어수선하고 참 아직 마음이 안 잡히지만 봄은 봄입니다. 꽃피는 삼월, 우리 계속해서 품성 솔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의 품성 솔선입니다. 솔선의 정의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군가 처리해야 할 일을 요청받기 전에 먼저 알아서 하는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와 크게 다르지 않죠? 누군가 처리해야 할 일을 요청받기 전에 먼저 알아서 하는 것이다. 우리 마음에 좀 새깁시다. 자, 솔선의 반대 의미는 무반응입니다. 또는 빈둥거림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그리스도의 명령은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입니다. 아, 계속해서 왜 솔선이 중요한가? 솔선은 다른 모든 품성의 기초가 됩니다. 솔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품성이세요. 우리가 그분의 사랑에 응답할 때 보여야 할 또 첫 품성이기도 합니다. 솔선은 누군가 처리해야 할 일을 요청받기 전에 먼저 알아서 하는 것 정의죠. 솔선은 하나님의 성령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에너지인 은혜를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솔선하여 우리의 구원을 제공하셨습니다. 또한 솔선하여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감사, 용서, 시간 엄수, 근면, 기쁨과 같은 다른 모든 품성을 실천하는데 꼭 필요한 품성이 솔선입니다. 가령 쉬지 말고 기도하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선한 일에 힘쓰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런 성경의 명령을 완수하는데도 꼭 필요한 것이 솔선입니다. 그럼 솔선은 어떻게 조성될까요? 솔선은 생각과 말로 조성됩니다. 성경은 선악의 힘이 우리의 생각과 말에 있다고 가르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 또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특별히 우리는 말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있고 사탄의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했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적 에너지를 발생시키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창조 이야기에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덟 번 말씀하시자 창조가 완성되었습니다. 말씀은 구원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구원을 시작하셨고 우리도 말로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어, 예. 어떤 경우에 솔선이 불의가 되는가? 솔선이 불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솔선하여 여러 가지 좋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그것이 솔선이 오히려 불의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의를 행하지 않으려면 성령께서 우리 속에 바른 솔선을 일으키시고 우리를 솔선수범하게 이끄시도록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싶은 마음과 행할 수 있는 능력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우리를 성령의 진리로 이끄시는 분도 성령입니다. 말씀이 있을 때 우리가 스스로 솔선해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말씀 안에서 솔선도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팔 절 약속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다윗이 이 솔선에도 참 좋은 본이 되는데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다윗은 솔선을 보여줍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원을 우리 마음속에 넣으신다로 재번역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성경 말씀으로 점검하고 성경의 진리로 확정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성경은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놀랍게 솔선을 보였습니다. 그는 어, 목동이었을 때 가만히 앉아서 양떼를 지켜보며 시간을 보낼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솔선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며 암송하고 수금을 연주하고 양을 해치려는 포식자들을 무림매로 잡았습니다. 이런 솔선 덕에 그는 뛰어난 목동이 되었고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를 이끌 지도자로 준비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왕이 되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겠다고 또 결심하게 됩니다. 그의 말에서 솔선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 절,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머무실 집을 짓는 것은 불가능하고 다윗은 성전을 지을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도 다윗의 솔선을 존중하셔서 성전 건축을 다윗의 아들에게 허락하시고 그 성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루시는 중심으로 삼으셨죠. 솔선을 그러면 어떻게 검증할 수 있습니까? 만일 우리의 주된 관심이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모든 사람에게 특히 믿음의 가족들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라면 바른 솔선을 보일 자세가 제대로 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솔선을 보이지 못했다면 성령님과 우리의 관계를 살피는 것이 먼저 중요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고백하지 않아서 성령님을 슬프시게 했다면 성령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성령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순종하지 못했다면 불순종으로 성령님을 슬프시게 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솔선의 성경적인 아주 모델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모세는 솔선하여 자기 백성을 노예 생활에서 구출하려고 했습니다. 그의 처음 행동은 옳지 않았죠. 동족을 죽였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목표를 존중하시고 그 비전을 이루도록 그를 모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둘째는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지만 다윗은 가족의 양떼를 돌보는 동안 솔선했습니다. 이때 그는 참 내가 이 일밖에 할 수 없나 이러지 않고 한 나라를 이끄는 데 필요한 모든 기량을 솔선을 하면서 닦았습니다. 나아만은 치유받기 위해 솔선하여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자 낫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솔선하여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죠. 삭개오는 솔선하여 예수님께 어린아이처럼 달려 나왔습니다.
우리 삼월의 품성, 솔선, 솔선의 반대는 무반응, 빈둥거림, 무반응. 아, 에이미 카마이클이라고 하는 분이 참 훌륭한 말을 했어요. 사탄은 우리보다 훨씬 성실하다. 우리가 대가를 계산하며 머뭇거리는 사이에 사탄은 기회를 확 낚아챈다. 예, 기회를, 사탄에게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예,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이 보일 때 솔선해서 달려가는 것 우리에게 참 유용하답니다. 자, 솔선 우리 한 달 동안 어, 훈련받을 텐데 솔선의 품성의 정의를 다시 한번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누군가 처리해야 할 일을 요청받기 전에 먼저 알아서 하는 것이다. 성도 여러분, 삼월 새봄과 함께 솔선 품성 잘 훈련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손 하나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샬롬.